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메스 보르도 축구와 관련하여서 메스는 리그 최하위 팀입니다. 보르도 역시나 메스와 승점 차이가 사 점에 불과하며 메스는 최하위 팀이지만 휴식기 전 두 경기에서 마르세유와 비기는 등 패하지 않았습니다. 브론과 키키 등 최종 수비가 몸을 날려 상대의 침투를 막아내고 있고 마이가가 중원에서 존재감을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데프레빌레를 중심으로 한 공격진이 결정력 부재에 시달리고 있기에 결정력인 한 방을 터뜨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에는 팀 수비의 핵인 제메르송이 징계로 결장합니다. 다음으로 보르도는 휴식기 전 경기를 패하고 들어갔지만 경기력은 인상적이었습니다. 리그앙 위인 파리를 맞이해서 위협적인 찬스를 경기 내내 만들며 이 대 삼으로 분패를 했고 랭스 상대로는 역전승을 따내기도 했습니다. 팀의 최다 득점자이자 주전 스트라이커인 황의조가 부상으로 빠져있지만 앨리스와 아들리 딜로선 등이 유기적인 연계 플레이로 그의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중앙을 책임지는 오나나의 움직임도 빼어납니다. 이 두 곳에 있어서 저의 생각은 보르도가 승점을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스도 수비를 중심으로 경기력이 살아났지만 제메르송의 공백으로 인해서 더 수비의 중점을 둬야 합니다. 메스 보르도가 원정이지만 공격적으로 나설 수 있으며 반보르도의 원정 경기력이 그리 인상적이지 않기에 쉽게 우위를 점하기는 어렵습니다. 황의조가 이 경기에도 나설 수 없다는 점도 감안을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에프씨 메스 리그에서는 이십일 호 페페페 무무 지난 라운드 마르세유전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며 두 경기 연속 무승부로 승점을 쌓는 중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최하위인데다 리그 다섯 경기 연속 무승으로 전반적인 흐름 자체는 떨어지는 편입니다. 이곳은 공격 성과가 좀처럼 나지 않으며 윗선의 경쟁력이 떨어지는 탓에 공격 지역에서 소유권을 늘리는 것부터 난도가 높습니다. 게다가 주전 공격수 니안의 의존도가 큰데 그 역시도 침묵을 지키는 기간이 길어집니다. 설상가상으로 후방 전력 누수까지 겹쳤습니다. 현지 발표에 따르면 장기 부상자인 카빗을 제외하고 니아카테와 우돌까지 부상으로 결장한다고 합니다. 직전 경기에서 퇴장당한 제메르손은 징계로 빠집니다. 수비진 depth가 얇은 탓에 정상 전력을 꾸리기도 힘든 실정입니다.
결장자는 니아카테, 제메르손, 우돌, 카비. 다음으로는 지롱댕 드 보르도. 리그에서는 십팔 위로 패무 무승패. 이 팀은 상대와 유사한 수준의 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흐름은 보다 낫고 직전 경기에서 피에스지와 접전을 펼치는 등 보다 스쿼드가 좋은 상대로도 물러서지 않는 경기를 풀어갑니다. 메스 보르도 축구와 관련하여서 최근 공격력이 살아났습니다. 지는 네 경기에서 도합 칠 득점을 적중하는 기염을 토했으며 시즌 극초반 황의조 의존도가 심했는데 마라와 앨리스 등이 분전하며 다양한 공격 선택지를 갖고 가는 중입니다. 유사한 화력이 구현된다면 일 득점에서 이 득점 생산에 있어서는 무리한 과제는 아니라는 점으로 맞대결 전적 역시 우세합니다. 최근 열한 경기에서 칠 승 삼 무 일 패로 압도적인 성적을 냈습니다. 해당 경기에서 무실점을 팔 번이나 따냈을 정도로 상대 무른 공격의 대처가 빨랐으며 결장자는 바에서 마자 황의조입니다. 이 두 곳에 있어서 공수 부진이 심각한 상황에서 선전을 할 확률은 높다는 점으로 최근 맞대결 전적에서 우위를 보이는 보르도가 일 선과 이 선의 힘을 강력하게 주며 승기를 잡을 그림이 그려집니다. 다음으로 메스는 프레데릭 앙토네티 감독은 이끄는데 공격수 니콜라스 데프리빌, 미드필더 파페 마타르, 수비수 제메르송이 핵심입니다. 메스는 리그 이십 위로 최하위에 자리하고 있으며 일 승 오 무 칠 패로 극로로 부진합니다. 열세 골을 넣고 스물일곱 골을 내주면서 실점이 너무 많은 곳으로 연패를 당하던 메스는 그래도 최근 생티티엔과 일 대 일 강호 마르세유와 각각 일 대 일, 영 대 영으로 비긴 이후의 친선전에서 카이저슬라우테른 독일 삼 부를 이 대 일로 이기면서 반등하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부상자는 카비트 은벵게입니다. 다음으로 메스 보르도는 블라디미르 페트코비치 감독이 이끕니다. 스위스 대표팀을 오랜 기간 이끌었던 페트코비치 감독이 이번 시즌부터 보르도를 이끌고 있으며 한국 대표팀 공격수 황의조와 음바에 니앙과 엘버스 앨리스가 핵심입니다. 십팔 위인 보르도는 이 승 육 무 오 패로 열여덟 골을 넣고 스물일곱 골을 허용을 하였으며 최근의 흐름은 안 좋았습니다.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 무무승패 모나코에 영 대 삼으로 졌던 보르도는 낭트 로리앙과 각각 일 대 일 비겼으나 랭스를 삼 대 이로 이겼지만 최근 파리 생제르맹에 이 대 삼으로 졌습니다. 보르도는 시소코 베스 맥세르를 포함을 하여서 황의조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탈해 있어서 이 경기 출장 가능성이 불투명합니다. 이 두 곳에 있어서 육 번의 맞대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승 일 무 일 패로 보르도 팀이 우세를 하고 있는 상황으로 가장 최근 대결은 메스가 보르도 원정에서 거둔 이 대 일 승리입니다. 하지만 최근의 흐름에 있어서 메스팀이 더 낫고 보르도의 경우에는 황의조 선수를 포함을 하여서 부상자가 너무 많은 점을 감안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메스 보르도 축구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는데 더 궁금하신 사항에 있어서는 이야기를 나눠보신 후에 답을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경기 분석에 있어서는 여러 사람들의 의견 또한 참고를 해주신 다음에 결론을 내려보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